자, 복조대추 나무 순자, 저기 순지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복조대추는 사과대추하고 다르게 가지순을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돼요. 네, 가지를 제거를 이렇게 해주시고, 네, 그리고 따닥따닥 이렇게 붙어있는, 자, 여기도 가위로 하는 게 안전하겠네요. 자, 가지순을 제거합니다. 제거하고, 여기도 한 자리에 너무 많이 붙어 있으면은 많이 열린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 한 세 개 정도만 남기고, 네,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많이 다닥다닥 근데 이렇게 순, 순을 따주면 좋습니다. 이렇게. 자, 한 세 개 정도만 남기고 다 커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사과 대추는 이거랑 거꾸로 이렇게 열매순을 잘라버리고 가지순을, 가지순에 달려있는, 가지순에 열매가 달려있는 거니까, 네, 한 어느 정도 이제 크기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랐을 때 순지르기를 끝부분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복조대추의, 어, 순지르기였습니다.